바라고. 어, 그것도 또 시에서 우리가 어, 역할을 해야 될 것은 언제든 서심없이 말씀하셔서 도감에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거고, 우리 부장님께서도 또 소심하셔서 우리 부시장님 그리고 우리 실국장하고 소통하시면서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 그렇게 하겠습니다.
음. 아이고야, 여기, 여기서 십이 년 있었는데, 예.
음. 벌써 십이 년 작은 세월이 아니었어요.
음.
근데 뭐 이 년 와서 보니까 좀 이렇게 싹 재미난 자리는 아닙니다. 저도 보니까.
아, 여기 재미난 자리가 아니죠.
<laughs> 아, 그래요.
힘든 자리예요, 힘든 자리.
네, 굉장히 이게 자기 체력 관리나 자기 관리를 보다 굉장히 아마 많이 건강에도 많이 힘들고. 이게 일은 그러니까 이게 젊었을 때 했어야 돼. 우리 우리 황 시장, 우리 저 황 의원님께서 딱 젊었을 때 잘 하신 거야. 그러니까 어, 이게 뭐 나이가 들면 여러 가지로 많이 지칩니다.
우리 시장님도 뭐, 아유, 저기 나이는 그렇지만 이 몸의 체력은 뭐 사십 대죠, 뭐.
<laughs> 지칩니다. <laughs> 그걸 뭐 그건 물리적으로 가능한가요? 어쨌든 어쨌든 뭐 우리 의원님께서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자기 관리를 해야 그것도 또 뭐 우리 시민에 대한 보답이고 또 국민에 대한 또 보답일 수 있다. 건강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요.
그렇죠.
또 관리를 하려고 노력하고. 그게 이제 정신적으로 많이 지치죠. 그래서
많이 지치세요, 진짜.
어떻게 그 의원 배치 다시니까 뭐 원래 목표는 또 의원이셨으니까 뭐 다시니까 소감이 어떻습니까?
저요, 저기 사월 십일 날 당선되고 한 십여일 인사하다가 갑자기 그냥 부총장, 조직부총장 맡으라고 연락 와서 다음날 출근하래요.
아, 네. 그렇죠 또. 어.
왜냐면 이제 모든 회의에 다 들어가야 되니까 최고위부터.
그렇죠.
아, 그래서 오월 말까지는 그냥 당선 인사도 이제 논산계로 논산 다 다니고 쭉 그게 엉켰죠.
음.
아유, 뭐 그래서 지금은 뭐 지구당 위원장 교체 아주 어려운 일 하고 있어요.
어. <laughs> 그래.
응?
아니 그 이제 그만큼 또 뭐 전국 그 또 시장군수 회장도 하시고 그래서 많은 인맥도 모으고 또 어쨌든 그 부총장 이런 것들은 전국을 또 상대해야 될 그런 자리에 있는 만큼 그만큼 역량을 또 인정한 거니까 잘 수행하셔서 우리 개인적인 뭐 영달도 있지만 우리 논산을 또 빛내는 일에 또, 또 큰 일을 해주시길 바라고 또 잘 되길 바라고.
아주 어려운 일.
네.
우리 시장님은 살을 찔 시간이 없네. 보니까 뭐
네.
그냥 슬림하시네.
거의 거의 똑같이 거의 체중은 거의 비슷하게 유지하고 또 규칙적인 생활을 하니까요.
<laughs> 음.
오늘 오전에는 금산에서 하고 오후 두 시에 계룡에서 했어요.
음,
아우, 그런데 아우, 사업들이 많더라고요. 빡세고.
음, 음, 음,
근데 지금은 이제 예산 마지막 처리여서 이제 기재부로 넘어가는 그런 단계 시기잖아요.
음,
그래서 오월 삼십일 날 개원되고 나서 그냥 빨리 이렇게 잡은 거예요.
그래.
그래야 뭐 국비 내용이 이 부처에서 잡아야지 기재부 넘어가면 좀 뒤늦고 국회 넘어가면 아예 뭐 더 어렵고 그렇잖아요. 네.
음, 맞아요. 그 이제 경험이 있으시니까 시기적으로 늦으면 다 소용없고 굉장히 어려워지고.
그렇죠.
그리고 저, 그, 뭐 의원님 되시고 저는 또 우리 보좌관을 하면서 또 예산을 챙겨본 또 경험이 있고 그러니까 서로 어, 그 관계를 통해서 또 의논하면 어, 지금부터 더 빠르게 예, 또 쉽게 이걸 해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또 보고 있으니까 음.
음, 그렇죠.
지금 우리 이제 공직자들도 그게 완전 이제 길들여져 있어서 그전같이 뭐 이렇게 가만히 있다 당하거나 뭐 시기를 놓치거나 이러지는 않으니까 그래서 어, 많이 달라졌더라.
음,
열심히들 잘 하고 있더라 하는 생각이.
음. 십이 년 동안 그래도 예산, 기초지방정부에서 예산 이 그 대회를 그 일월 달에 늘 해왔었어요.
음, 음, 음,
그게 한 십이 년 동안 이제 그 공직자들이 이제 트레이닝이 되다 보니까 아주 잘할 거예요.
음, 음.
어때, 취임해서 일을 해보니까 그렇죠.
그러니까 잘, 음, 음, 잘 하고 있 우리가 뭐 음, 크게 제가 음, 핸들을 해서 도와주지 않아도 본인들이 해야 될 일들을 잘 알아서 하고 있고 어, 관계 부서하고 협의해야 될 부분은 본인들이 잘 알아서 하고 그러니까 제가 조금만 컨트롤 해주면 되겠더라.
음.
<laughs> 거기도 또 우리 이제 그 뭐 논산 시정을 너무 잘 아시는 또 그 의원님도 계셨으니까 조금 더 깊게 더 어, 빠르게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알겠습니다. 아유, 바쁘신데 그냥.
예.
음. 가시죠. 시장님 가시죠.
그렇죠.
네, 가시죠.
그렇죠. 예. 그렇죠.